자, 오늘 우리 효창본과 효창본과 좋아요, 구독, 알림.
살이 그새 좀 빠진 것 같은데?
어제 좀 뛰었거든.
축구 못해서 연습한 거 아니에요?
아, 나 지금 허벅지 알 다 베어서 큰일 났어. 아. 파스 지금 세 개, 이거 앞뒤로 세 개 붙였어 지금.
아, 진짜로? <laughs>
아, 큰일 났네. 오늘, 아, 어제 뛰지 말 걸 그랬다. 자, 영웅이스, 영웅스, 오늘 또 시, 지훈스.
어, 안녕하십니까.
어, 상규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가자. 자, 우리 또 영탁의 불쑥티비.
아, 불쑥티비구나. 이, 아, 안녕하세요. 아, 예, 제가 자주 보고 있습니다. 예. 구독하고 있죠.
어, 이따가 사진 찍어야 돼. 너 너가 여기서 있고 내가 저 뒤에서 네, 네 코, 코에서 이렇게 이렇게 미끄럼틀 타듯이.
예. 연... 아, 또 뭐, 뭐, 이렇게 한다는 게 있어?
연출할 거야? 니, 니 이렇게 코 저 뒤에서 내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싹.
어, 강렬하다. 안녕하세요.
찐찐찐찐찐. 아, 너 뭐야?
아, 강렬하다. 형. 아, 예.
불쑥티비, 불쑥티비.
아, 안녕하세요. 불쑥티비. 불쑥티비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.
아, 화장실 저도 화장실, 화장실 규규규.
뭐라고 해야 돼? 요즘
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.
우리 차요?
사람 일 아무도 몰라.
아, 왜 이렇게 해요?
돈 있다고 으시대지 마.
자, 대기실로 가겠습니다.
뒤통수 맞을지 몰라.
아, 나 진짜 카메라 꺼, 다 카메라 꺼. 안 되겠어.
우리도 켜, 우리도.
다 개인, 이거 개인 이 자본주의에 길들여져 가지고 자본주의 카메라들 안 되겠어.
오빠 불쑥티비 기사 난 거 봤어?
어?
비하인드 올린 거.
아, 그래?
어.
기사가 났어?
좋다고.
좋다고?
어.
오. 난 이게 그 검색을 안 해요 요즘에.
그러니까.
제 이름도 검색 안 합니다. 요즘. 댓글 자체도 보지 않아요.
버릇을 좀 고쳤어?
어떤 버릇이요? 이거요? 죽을 때까지 가요. <laughs> 죽을 때까지 가요. 물 들었다는 소문이.
에이, 나는 카메라 안 보일 거야. 어, 이거 지금 뭐 아침마당 같은 분위기. 아침마당, 아침마당.
<laughs> 아침마다.
<laughs> 아침마당.
어, 도전 꿈의 무대.
어, 도전 꿈의 무대.
어, 도전 꿈의 무대. 장민호 가수 모시겠습니다.
도전 꿈의 무대 일 승을 하러 온 장민호입니다.
우승하신 분은 지금 화장실에 계십니다. <laughs> 임영웅 씨.
임시현우.
파스를 지금 여기 하나, 하나, 둘, 뒤에 세 개 붙였어.
오랜만에 운동해서 그런가?
너무 운동을 너무 안 해가지고. 또 내가 저 저거잖아 또. 무근육이잖아. 예, 허벅지 무근육이다 보니까.
무근육이라서.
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가 또 한번 또 어시스트 혹은 골 욕심을 한번 또 공격 포인트, 이거 공격 포인트라 그래.
그걸 넣어. 아,
공격 포인트를 내가 과연 올릴 수 있을지.
저희 제 유튜브 처음 첫 게스트.
꺼, 다 카메라 꺼. 안 되겠어. 다 개인 이거 개인 자본주의에 길들여져 가지고.
아, 오.
근데 아마 얘가 엠씨가 될 것 같아. 왜냐 난 모르니까. 와, 이렇게 명치가 아파.
어, 임영웅 씨 약간 오늘 약간 어 이거 많이 보던 정 영기 거 빌려 입었나요?
안녕하세요. 네. 한잔 하려고.
이거 영기 거 영기 거 빌려 입으신 것 같은데?
어? 야, 한 잔 해도 이, 야, 바본데? 하지마! <laughs> 제기 차는 거 아니야?
야, 아, 옛날에 맞다. 탑텐 가요쇼 할 때 저희 불쑥티비 그때 천 명이었는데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어, 이제 천 명이 넘어가지고 아, 지금 몇, 몇 명이죠?
어, 천명이네.
지금 팔만.
팔만 명 넘어.
아, 그래?
이, 이 선배님 덕분입니다. 예. 그때 영탁 어릴 영 어릴 탁 그때 말 기억하십니까?
어릴령 어릴탕.
하기 어릴 영자에 어릴 탁자. 항상 영하게 사는 게 좋죠. 잘 될 거예요.
영탁이 불쑥티비라 그랬는데 선배님께서 어 어릴 영 어릴 탁 그러시면서 말씀해 주셨어요.
근데 한문이 바뀌었다. 어릴 영 흐릴 탁이다. 왜냐 막걸리가 좀 흐리잖아.
<laughs> 막걸리 탁.
아니면 막걸리 탁으로.
아 장명 센스가 선배님께서 아 역시.
어릴 영 막걸리 탁.
바로 아. 네, 철인 이십팔 호를 제일 좋아해요. <laughs> 제일 좋아하는 로봇. 아우 아우 아우.
불쑥티비 안 되겠어. 네, 불쑥티비 안 되겠어.
장민호의 불쑥티비 한번. <laughs>
갑자기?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장민호의 불쑥티비!
좋아요, 구독, 알림.
어, 더 잘하시는데요?
오늘은 네. 아, 내가 봤어. 쟤 맨날 하는 거 이거밖에 없어. 오늘 과연 우리가 이길까 질까? 아, 영탁이 축구 잘해.
아, 그래요?
잘해. 영탁이 축구 잘해.
말로만 잘하는 것 같던데.
괜찮아, 좀 뛰려고. 아, 초, 초반에 딱 그거 골 넣었어야 되는데.
초반골 못 봤어.
아, 초반에 딱 뺏어갖고 바로 때렸는데 저기 뭐야 김동현 선수가 너무 잘 막으셔가지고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지금 초반이라. 네. 그리고 초반에 아까 전다 그랬잖아. 오, 잘한다. 잘한다. 오, 무릎으로 받고.
오.
다시 다시. 야, 장갑 안 끼고 하는 거야? 저는 이거 없어도 괜찮아요.
아, 저때 진짜 웃겼는데. 정동원 제일 좋아해.
아. 아, 너무 웃기다. 자, 오늘 우리 효창공과 효창공과
저 누구시죠? <laughs> 저 누구 흉내 내신 거예요?
어, 희재공과.
혹시 혹시 충치 있으세요? 혹시? <laughs> 그러면 저 제, 저희 곡 좀 홍보해 주시죠.
어, 사랑의 해결사. 네. 이거 뭐 홍보 안 해도 이미 히트곡 아닌가요?
네, 아니에요.
에이,
아직 몰랐어요. 너, 너 나는 남자다.
아니, 나는 남자다 같은 경우는 지금 방송을 지금 더 오랫동안 하셔야 되는데 <laughs> 지금 방송 엄청 많이 했거든요.
저 지금 한 이 년, 이 년 가까이 밀었어요.
사랑의 거의 사랑의 해결사 뮤직비디오는 노래방에 틀면 나와요.
맞아요. 지금 거의 해결이 안 되고 있어요.
저에게 주신다는 노래는 어떻게 돼요?
아, 그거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
제목이 뭐죠? 제목도 공개가 안 되나요?
아, 어, 고마웠어요. 고마웠어요.
참
제목이 아, 고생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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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고생했어요.
아, 참 고생했어요. 혹은 고생했어요.
고생했어요.
이렇게 방송하듯이 깍지 끼고 안 하셔도 돼요. 이거 그냥 일상이에요.
아니요, 저 이게 편해요.
아.
하나, 둘, 하나, 둘,
일상하듯이. 여기 오늘은 아내의 맛. 구구구.
하나, 둘, 셋. 다 함께 웃자.
좋아요, 구독, 알림.